오늘은 미니 에블린과 첫 나들이를 할까 합니다. 사놓고 옷장에 그대로 들어가 있었는데요. 드디어 바깥 공기를 쐬어주게 되었네요. 이 색상은 나타라는 색상이고요. 먼저 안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봐도 정말 예쁘네요. 가방 안쪽엔 그 흔한 사이드 포켓 하나 없지만 존재감 하나는 으뜸입니다. 스트랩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건 땡땡이 무늬 가방끈인데요. 에르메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전시해준 디자인입니다. 그동안 답답했을 비닐옷을 떼어주겠습니다. 야, 떨어져라. 반짝반짝인 색고리가 드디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에르메스 각인도 잘 새겨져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각인이 없네요. 이제 택을 잘라야겠죠? 싹둑싹둑 어떤 기공식보다 지금이 설레는 순간. 가방 부리도 야무지게 합치시켜줍니다. 이제 소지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팟, 지갑, 작은 화장품들이 들어가기에 무리가 없는 사이즈입니다. 아차, 핸드폰. 향수 샘플까지 알차게 챙겼습니다. 이 정도 들어가면 데일리로 손상 없겠죠? 다시 한번 빠진 물건이 없나 꼼꼼히 확인한 후에 자, 이제 나가볼까요?